안녕하세요, 팔린입니다. 이번에 테스트에 신캐가 나왔다고 해서 바로 달려왔고요. 일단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꽤 잘 뽑힌 것 같아요, 이번에. 자, 그러면 먼저 평타 노줌시 이백, 헤드 맞추면 삼백 들어가고요. 줌하고 몸에 맞추면 오백 데미지가 들어가고 헤드는 칠백오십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반동이 거슬릴 정도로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멀리 있는 걸 쏘게 되면 이렇게 몇 발씩 빗나가게 된다는 거. 만약 줌을 하지 않았다면 광클도 됩니다. 기본 장탄수는 열두 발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동기는 이렇습니다. 이렇게 공중으로 도약하는 스킬인데 벅보다는 공중 제어력이 떨어지고요. 티베리우스보다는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또 특이한 게 이 스킬로 도약하는 중에 줌을 하면 그 자리에 이 점 오 초 동안 멈출 수가 있어요. 이건 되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. 기본 쿨타임은 십이 초입니다. 다음으로 Q 스킬을 보자면 이런 구를 던집니다. 바닥에 닿으면 펼쳐지고요. 크기가 어, 생각보다 큽니다. 능력이 뭐냐? 밖에서 안에 있는 아군이 안 보입니다. 안에서도 밖을 못 보고요. 사 초 동안 지속이 됩니다. 그리고 만약 적이 안에 들어왔다 그러면 이속 십 퍼센트 감소 효과가 있다고 해요. 문제는 공격은 다 뚫립니다. 그래서 너무 맹신하시면 고인물들한테 이제 맞아 죽을 수도 있다는 거. 기본 쿨타임은 십팔 초입니다. 다음으로 이제 궁극기인데 일단 한번 써볼게요. 자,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팔백오십 딜짜리 레이저빔이 앞으로 쭉 나가는 그런 스킬입니다. 이제 재능 관련 소개를 한번 해보자면 이번 신캐 옥타비아는 특이하게도 패시브라는 것이 존재를 하는데요. 그래서 재능을 고르기 전에 이렇게 패시브를 먼저 선택을 하게 됩니다. 패시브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일. 팀 전체의 능력 쿨타임 십 퍼센트 감소. 이. 팀이 오 킬 할 때마다 모두에게 백 크레딧 지급. 삼. 팀 전체에게 부활 시 오백 체력의 쉴드 제공. 사. 팀원 모두 궁 충전 속도 십오 퍼센트 증가. 근데 진짜 생각, 제가 생각하기에 이런 패시브라는 개념이 너무 사기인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이 상태에서 너프가 없다면 경쟁 필수ban 캐릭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재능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Q스킬 도만에서 적은 피해 입고 아군은 힐되는 재능이랑 궁극기의 루트 효과고요. 그 다음에 딜량 천사백오십으로 증가, 그리고 F스킬 후에 착지하면 팀과 자신이 힐을 받는 구역을 생성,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알아낸 게 얘가 패줌이 되더라고요. 패줌하면 이제 이동 속도는 감소를 최소로 받으면서 데미지를 잘 넣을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만 팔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